내 삶은 몇 가지 단어로 정의될 수 있다. 피, 땀, 눈물, 그리고 요리. 에르피엔 출생이지만 모나티엄으로 유학 온 일 세대 요정.
뭐? 요정이 요리를 배우겠다고?
아서라, 차라리 수인을 가르치는 게 빠르겠다.
요정은 안 돼. 미각부터가 다른 종족과 달라. 그냥 포기해.
어차피 요리 끝나고 설탕 한 포대 부어버릴 거잖아.
<laughs> 네가 셰프가 되면 내가 장을 지진다.
처음에는 그들의 말이 옳았다. 셰프 학원에 입학할 때 내 성적은 꼴등.
아, 아 뭐야, 요리가 뭐가 이렇게 달아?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아, 이상하네. 간은 적당했는데.
아우, 됐어. 입맛만 버렸잖아. 이래서 요정은 안 된다니까. 저놈 대체 누가 뽑은 거야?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더, 더 열심히 해야 돼. 이걸론 최고가 될 수 없어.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증명해 보이겠어. 요정인 나도 요리사가 될 수 있음을. 시간이 없으면 잠을 줄여. 단맛에 찌들었으면 단 걸 끊어. 난 반드시 증명해 보이고 말겠어. 언젠간 나도 최고의 요리사가 될 수 있다는 걸!
리코타 셰프의 만찬이라니 기대되지 말입니다.
오늘은 또 무슨 요리로 우릴 깜짝 놀라게 하려나?
전 저번에 먹었던 라자냐 또 먹고 싶습니다.
아, 그때 먹었던 라자냐 맛있긴 했지. 리코타 녀석 엘프식뿐만 아니라 온갖 요리도 섭렵했다지. 요식, 수식, 정식, 유식 등등.
소문으로는 나무에서 재료도 직접 채집한다고 합니다. 리코타 셰프는 새로운 재료로 실험적인 요리도 자주 선보인다죠.
이번 만찬회가 기대되는 이유지.
리코타 셰프가 셰프 아카데미에서 꼴찌로 입학해서 수석으로 졸업했다면서요?
고생 좀 했겠어. 설탕에 절여진 요정 혓바닥으로 그게 가능할 줄은 몰랐는데.
요정으로서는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지 말입니다. 오! 저게 리코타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귀빈 여러분. 금일 리코타의 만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와, 리코타 셰프다!
사인해주세요, 셰프님! 이번에 출판하신 엘리아스 미식기행 잘 봤습니다. 리코타! 리코타! 리코타!
오늘따라 좀 소란스럽군요. 부디 제 만찬회에서는 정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식사 예절과 품위는 모두를 위해 필요한 법이니까요. 좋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그럼 만찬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만찬회 요리는 어떻게 돼?
이번에 여러분께 선보일 코스는 세계수를 향한 기도입니다. 모쪼록 귀빈 여러분께 좋은 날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우선 이 요리는 세계수 주변에서 채집한 재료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요정들은 세계수를 어머니로 삼고 있죠. 요정이 기도를 통해 세계수에 닿듯 다른 종족도 음식을 통해 세계수와 교감할 수 있길 바란다는 마음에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음식으로 모든 종족에게 평화와 사랑을 전파한다. <laughs> 그야말로 음식으로서 이룰 수 있는 최고의 경지가 아닐까요? <clears throat> 모두 식기 전에 드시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디 한번. 어, 어, 이, 이 맛은! 어, 눈앞에 세계수가 보여. 혀를 통해 세계수와 교감한다고! 세계수를 숭배해야 할 것만 같아. 하늘을 나는 것 같아. 시간 여행하는 기분이야. 아, 안 돼. 대학원에 진학하는 내가 보이잖아. 아니야, 그만둬. 아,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멈춰!
그래, 떠올랐어. 이 맛은 힘든 대학원생 시절 먹었던 그 잊을 수 없는 맛. 시간이 지나면서 잊고 있었던 그 맛이야!
시장님, 괜찮으십니까?
아, 아, 아.
멈춰! 멈춰! 자원이 빼하지 마! 이봐, 그 아픈 먹구름만이 기다리고 있다고!
칸나, 칸나진아 반장!
어, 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 음식을 먹다가 정신줄을 놔버렸군요.
어찌 음식은 입에 맞으셨나요?
음식만으로 희로애락을 느낄 수 있었지 말입니다.
아, 다음번에도 꼭 다시 먹고 싶은 맛이었어. 아니지, 내가 지금껏 먹어본 것 중 최고였어. 이런 맛은 처음이라 뭐라고 해야 할까. 그야말로 궁극의 맛!
음, 궁극의 맛이라 과찬이시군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시청의 셰프로 고용하고 싶은데 어때? 돈과 기회, 권력이 기다리고 있다고.
글쎄요, 그건 좀 힘들 것 같군요.
아니, 왜? 최고의 요리사라도 좋은 게 좋은 거잖아! 돈이 부족하다면 최대한 맞춰줄게. 괜히 튕기지 말고!
그런 건 아닙니다. 우선 저는 돈이나 명예, 권력 따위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가는 길에 부차적으로 따라오는 것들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오늘부로 은퇴할 생각입니다.
어? 은퇴?
잘 못 들었지 말입니다.
아니, 어째서? 오늘 같은 날에!
어째서입니까? 모나티엄 최고의 요리사신데?
모나티엄에서 이룰 수 있는 건 다 이루었다고 해두죠. 리코타의 만찬회는 오늘부로 종료입니다.